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업로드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천오백팔십에서 천육백사십 레벨 가이드 영상인데, 제가 설명드리고 추천드리는 스펙업 방법은 여러분들이 퇴근하시고 혹은 하교하시고 취업 스트레스 없이 적당히 어디든 환영받을 만한 스펙 기준으로 설명드리기에 나는 취업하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려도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보죠. 슈모익이 끝난 시점이자 천오백팔십 레벨까지는 로아에서 밀어주고 나니 무엇을 내가 목표로 혹은 내가 어떻게 성장해야 할까 하는 고민이 많은 시기죠. 천오백팔십에서 천육백 레벨까지의 포인트는 딜러 기준으로 주력기 구 레벨 멸화, 고대악스 세팅, 서포터 기준으로는 고대악스 세팅이라고 생각해요. 천육백 레벨, 즉 일리아칸 하드 상아탑 노멀을 가시기 전 슈모익 보석과 각인을 졸업하는 시기 하고 생각하셔도 무방해요. 이 레벨대가 본캐이신 분들은 배럭 관련해서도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본인 원정대 상황에 맞춰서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주말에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상담소를 진행하고 있으니 치지직 킴사또 검색하셔서 오셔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barrack 이야기로 돌아가서 현재 로스트아크에서의 barrack이라 함은 barrack이 부캐 개념이 아니라 순수 골드벌이용이다 는 천오백팔십 레벨까지가 맥시멈이라고 생각해요. 뉴비 기준으로 현실적인 barrack 레벨은 천오백사십, 어느 정도 게임하신 분들은 천오백팔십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상의 barrack들은 말 그대로 barrack이 아니라 부캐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barrack 키우시다가 어? 데빌헌터 너무 재밌는데 하셔서 올리신다면 강추, 그 외의 이유는 무조건 비추예요. 어? 근데 사또님 세구 십팔 각으로 천육백 찍어도 괜찮나요? 레벨업이 워낙에 빨라진 만큼 카멘 노멀 라인까지는 세구 십팔 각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십팔 각이 괜찮다고 해서 카드작을 멈추시면 절대 안 된다는 점, 꼭 열심히 카드작 하셔서 천육백이십 레벨 오시기 전에는 세구 삼십 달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 강요드립니다. 혹시나 아직까지도 무기를 먼저 재련하시려고 사또님 금빛 섬광 무기를 들고 다니는 고레벨 유저들 보니 무기 강화를 못 참겠어요. 참으세요. 그냥 참으시고 무조건 균등 강화하세요. 하고 이야기를 먼저 전달하고 시작하죠. 자, 천육백 레벨에서는 영웅 엘릭서, 천육백십 레벨에서는 초월, 천육백이십에서는 전설 엘릭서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육백 레벨을 달성하고 상아탑 노멀을 클리어하시고 영웅 엘릭서를 꼭 깎아야 하나요? 영웅 엘릭서를 삼십오 포인트 혹은 사십 포인트까지 부여할 것인가, 그냥 전설 엘릭서까지 존버할 것인가의 기준은 주차 기간을 얼마나 가지고 갈 것인가가 기준점이라고 생각해요. 과금을 통해서 빠르게 올리실 계획이라면 영웅 엘릭서는 맛만 보시던 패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무소과금 유저라서 천천히 할 것이다 라고 한다면 영웅 엘릭서를 깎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꼭 사십 포인트가 아니라 삼십오 포인트 정도까지만 해도 충분하고요. 천오백팔십에서 천육백 레벨 구간대에서 구 레벨 멸화 세팅이 끝나셨다면 카멘 노멀까지 입성하실 준비가 완료된 겁니다. 영웅 엘릭서만 가볍게 깎으시고 천육백십 레벨에 도달하셔서 천육백십 레벨 카던 레이드를 통해 귀속 재료를 쌓으시면서 카멘 노멀에서 얻은 어둠의 불로 초월 삼 단계까지 전부 진행하시면 됩니다. 천육백십 레벨에서 영웅 엘릭서와 초월이 끝났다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남은 스펙업은 모든 보석을 구 레벨 작업하는 것입니다. 천육백이십 레벨 상아탑 하드, 에키드나 노멀 진입 전 최소 구멸왕 둘둘, 변신 캐릭터, 버스트, 포강처럼 멸화 효율 좋은 캐릭터들은 십 레벨 멸화 작업에 여러분들의 직업에 맞는 순서로 보석을 올리시면 됩니다. 서포터는 주력 삼신기 구 레벨 홍염 작업하시면 좋고요. 보석까지 진행이 완료되셨다면 귀속 재료가 충분하게 쌓였을 것으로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엘릭서, 초월, 보석이 끝났다면 드디어 예쁜 에키드나 누나와 악명 높은 전설 엘릭서와 만나러 가실 시간입니다. 혹시나 해서 이야기하지만 이 구간에서는 세구 삼십 도 반드시 갖추고 레벨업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천육백이십 레벨을 달성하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천육백이십 레벨에서는 엘릭서 사십, 천육백삼십 레벨에서는 풀 초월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여러분들의 로망인 무기 강화 하셔도 괜찮습니다. 물론 상급 재련 먼저 하시고요. 천육백이십 레벨에서 엘릭서 사십 작업을 가장 메인으로 가장 먼저 최우선 순위에 두고 하셔야 돼요. 천육백이십 레벨에서 엘릭서 사십은 인권이라고 생각해요. 천육백이십 레벨인데 엘사십이 없다, 천육백이십이 아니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천육백이십 레벨을 찍으시면 온 세상이 엘사십인데 나만 트곱이 안 뜨고 엘사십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하는 신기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하고 예상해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엘사십을 최우선 순위로 두고 꼭 엘릭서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엘릭서 작업이 끝나셨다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남은 건 여러분들이 보면서 우아했던 십 레벨 보석 작업입니다. 여기까지 키우셨다면 barrack들도 어느 정도 갖춰지셨을 테고 주당 골드 수급량이 모으시는 모든 것들을 판매한다 기준으로 이십만 골 플러스 알파라고 생각을 해요. 현재 엔드 콘텐츠가 베히모스기는 하지만 난이도적으로 엔드 콘텐츠는 카멘이라고 생각하기에 카멘 하드 기준으로 상당히 높은 스펙 컷을 요구합니다. 무난하게 다니시려면 여러분들의 캐릭터의 보석창의 절반 이상은 십 레벨로 채워주시고 나머지는 구 레벨 이상으로 채워주시는 걸 추천해요. 사또님, 그럼 상급 재련 보석 작업 뭐부터 진행할까요? 천육백이십 레벨을 달성하시고 엘릭서 사십 포인트를 만드신 뒤에 보석 작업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보석이 십 레벨이 절반 이상 채워졌다면 이제는 카멘하드를 향한 강화를 진행할 시기입니다. 올 십구 강 기준으로 상급 재련을 전부 십 단계까지 완료하면 천육백삼십이지만 현실적으로 무기 십구 강, 상급 재련 십 단계 들고 카멘하드 취업하기가 상당히 힘들 것으로 예상돼요. 그렇다면 무기는 최소 이십이 강 이상 재련 추천드리며 방어구는 상급 재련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서포터분들 기준으로는 무기 강화는 굳이 필요 없다고 쳐도 엘릭서 사십 포인트, 주력 삼신기는 십 홍 작업을 꼭 추천드리고요. 딜러 서포터 분들이 여기까지 작업이 끝나셨다면 카멘하드, 에키드나 하드를 진입하셔서 카멘하드에서 풀초월을, 에키드나 하드에서 상급 재련을 이십 단계 하시면 여러분들은 천육백사십 레벨입니다. 대략적인 여러분들의 길은 잡아드렸지만 여러분들의 캐릭터 원정대마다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 영상을 보시고도 궁금한 점이 생기셔서 나의 원정대, 나의 캐릭터가 이러한 상황인데 사또님이 한번 보시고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매주 주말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치지직에서 상담소를 진행하고 있으니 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Ooh, yeah. Joy to the